인드라 해골 조합입니다. 자, 벌룬을 11쪽에 넣고 대포를 잘라주고요. 자, 슈퍼 벌룬 넣어서 대공포까지 잘라줍니다. 자, 그리고 번개 마법 써가지고 방출기 하나 정리해줬고요. 넬름이 넣어서, 아, 넬름이가 아니지, 슈퍼 넬름이 넣어서 집합수 자르고, 나머지 인드 슈퍼 넬름이들을 일자로 투입해줍니다. 9쪽에 아처퀸 돌풍선까지 넣어서 갑니다. 해골 마법도 썼죠. 바로 무적 썼네요. 그리고 올고를 8쪽에 넣어주면서 몸빵 내줍니다. 자, 아처퀸과 멀티임페 동시에 올려주는 거 좋고요. 독마법도 깔아주면서 클랜성 견제. 현재까지는 진행이 너무 좋습니다. 자, 힐 마법도 깔아주고 바바킹도 투입해서 모놀리스 쪽에 해골 마법 바바킹 얼려서 헤드헌터까지 투입. 이렇게 되면 이제 용이 두 갈래로 갈라졌기 때문에 홀 정리하고 한쪽 라인은 독수리 타워를 정리해줘야 됩니다. 자, 근데 지금 독수리 타워 라인 쪽에 있는 인드가 용이 지금 다 죽었네요. 클랜성까지 독수리 타워까지 좀 밀어줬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마법이 조금 부족한 나머지 다 정리는 못했지만 아직 바바킹 스킬, 아처퀸 스킬, 로챔 투입 남아있습니다. 자, 로얄 챔피언은 바바킹 쪽에 같이 넣어서 진행을 하고요. 자, 아처퀸 독수리 타워 아픈데, 자, 일단 스킬 안 빠졌고 해골 마법 하나 남은 거 투석기 쪽에 어그로 끌고 로얄 챔피언이 안쪽으로 투석기 쪽으로 갑니다. 자, 퀸은 저기서 벽을 치는데 퀸이 저기서 스킬이 있으면은 이거 거의 완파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 스킬이 없어가지고. 근데 멀티임페를 잡아주면은 게이드. 자, 투석기는 로챔이 잡았고 멀티임페는 오, 퀸이 잡아줬고요. 아, 근데 분노받은 석궁에 로챔이 죽고 퀸도 죽었습니다. 아, 바바킹 스킬이 남아있지만 아, 독수리 타워가 있어서 멀티임페가 아니고 싱글이 있기 때문에 저 걸리면 바로 사망이거든요. 근데 싱글 가기도 전에 죽겠다. 바바킹이 피닉스 알을 달고 있어서 퍼센트는 조금 더 올라갈 걸로 보입니다. 야, 근데 퍼센트가 높아요. 준결승전은 두 판 진행해서 그 합산해서 경기 결과를 내는 거기 때문에 퍼센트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아처 타워도 잡아줬고, 자, 미니언까지 깨알같이 넣어가지고 내전탑도 하나 더 잡고, 박격포도 피닉스가 잡아줬고, 대포까지는 잡아줄라나요? 근데 독수리 타워가 타겟팅을 해가지고 대포는 아, 정리가 안 되네요. 93% 이별로 마무리가 됩니다. 첫 번째 공격. 자, 그베루님의 공격 조합은 퀸힐 드드라 복귀 조합. 자, 12시 쪽에 퀸 넣고 힐러 넣어서 라인을 잡아줍니다.
이제 요즘에 아주 많이 쓰이는 조합이라고 볼 수 있죠. 자, 번개 마법을 또 써가지고 지금 방출기를 정리했습니다. 아처퀸 돗자리도 정리를 했고요. 그러니까 이게 퀸을 한쪽 넣어서 대공포 라인 정리하고 복귀 마법 써서 내빼고 도망쳐가지고 다른 쪽 라인을 또 정리해주는 그런 공격이 많은데, 일단 한번 얼려가지고 대공포 잡고 이제 내빼야겠다. 일단 투명으로 가려주는 거 보니까 석궁까지 잡겠다는 설계입니다. 석궁까지. 나는 석궁까지 잡고 내빼겠다는 생각. 자, 석궁 잡아냈고 이제 복귀 써가지고 내빼고요. 이제 9시 방향에 다시 퀸을 넣어가지고 체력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드래곤 워든 들어갑니다. 드래곤 라이더까지 들어가면서 센터 쪽 밀려가고요. 바바킹도 퀸 아래쪽에 넣어주면서 투석기 라인 쪽으로 향합니다. 이제 비행선 무적 써서 홀 잡으러 가는 거죠. 지금 복제 하나에 투명 3개가 있습니다. 저게 이제 홀 쪽을 다 정리하겠다는 마법으로 보이는데요. 슈미 복제인가요? 슈미가 나왔습니다. 투명 분노 복제 써주면서 홀과 싱글임페 주변 방타 건물들을 정리하고 있는데요. 오, 홀 잡아냈고 투명 한 번 더 깔아가지고 클랜성이 빨리 정리됐어야 좋은 건데 방금 얼굴이 나와버렸어. 자, 저 얼굴을 또 바바킹과 아처퀸이 좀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고, 자, 근데 지금 요 내전탑 라인 12시 쪽 내전탑 라인이 안 날아갔거든요. 지금 일단 로얄 챔피언을 7시 쪽에 넣어서 석궁 라인 멀티임페를 정리하러 갑니다. 아직까지 힐러가 살아있는 가운데 아처퀸 체력 풀이고요. 퀸 스킬도 남아있는 상황. 야, 이거 지금 시간이 많기 때문에 로챔이 안쪽에 있는 멀티임페를 정리해준다고 하면은 지금 여기 벽이 뚫려 있거든요. 여기 벽이 뚫려 있기 때문에, 아, 근데 퀸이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벽을 치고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나가면 안 돼? 퀸아, 진지하게 좀 물어보자. 자, 근데 <laughs> 자, 로챔이 대공포 라인을 정리해주긴 하는데 위쪽에 방타가 너무 많아가지고 해골 트랩까지 나와가지고 로챔은 죽었고요. 이제 퀸이 정신을 차리고 바깥쪽으로 돌고 건물들을 정리합니다. 자, 워든하고 아울은 아직 살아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시간이 많긴 한데 여기 내전탑 라인까지 가기에는 너무 멀거든요. 원래라면 여기 라인은 이제 용이라던가 뭐 드래곤 라이더라던가 좀 정리를 해줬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일단 시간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상황에서 아, 한 바퀴 돌고 있어요. 자, 꽁콩이 힐러 죽었고요. 자, 저장고 잡고 내전탑 잡고, 아까 해골 트랩이 이미 정리가 됐기 때문에 퀸 스킬 써주면서, 야, 근데 해골 트랩 또 나오네. 자, 91%예요. 조금 더 퍼센트가 필요합니다. 자, 92. 자, 93.
자, 93% 이별로 급여로님의 공격이 마무리되면서 자, 지금 93대 93! <laughs> 와, 동점! 자, 이거는 퀸힐 일드 조합입니다. 일단 복귀는 없어 보이는데 이거는 그냥 아까처럼 급여로님처럼 복귀를 하겠다는 게 아니고 그냥 한쪽 라인을 정리하겠다는 건데, 일단 6시 쪽에 화염투척기 자이언트 몸빵 돼가지고 정리합니다. 자, 아직까지는 다른 유닛들은 투입이 안 됐고, 자, 이제 슈퍼 벌룬 넣어서 아처 타워를 잘라주고요. 일드 한 마리 넣어서 쌍대포 쪽 라인, 인드도 한 마리 넣어서 정리하는데 내전탑이 나와가지고 근데 일드가 너무 지금 정리를 잘해줬죠? 브레스를 한 방 쏴주면서 정리가 잘 됐고 내전탑도 무난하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벌룬 한 기 더 넣어서 일드를 또 넣어주는데 지금 일드로 독수리 타워를 잡으려고 하는 건가요? 지금 분노까지 깔아주긴 했는데요. 지금 내전탑이 또 나왔고 일드가 또 위로 올라가는 바람에 아, 독수리 타워 라인이 정리가 안 됐어요. 자, 9시 쪽에 퀸을 넣고 이제 힐러 넣어서 진행을 할 것 같은데요. 아, 초반 파트, 초반 일드 파트로 독수리 타워를 약간 노려준 게 실패로 돌아간 느낌이에요, 지금. 자, 이제 홀 쪽으로 나머지 일드가 들어갑니다. 자, 분노 깔아주고요. 이거는 홀을 잡아내야 되는데, 일드가. 자, 홀은 얼렸지만 지금, 아, 투명마법 타워가 안 얼려졌어. 자, 투명마법 타워가 이제 또 발동이 될 텐데, 일단 무적을 썼지만, 야, 공중해골 트랩! 와, 공중해골 트랩 방해로 지금 일드가 너무 아프고, 자, 무적을 쓰고 분노를 썼는데 지금 홀이 가려졌어요. 아, 일드가 홀을 못 잡고 죽어버렸고, 워든도 죽어버렸습니다. 자, 바바킹과 아처퀸은 살아있는 상태에서 일단 로얄 챔피언을 넣어가지고 홀을 정리하러 가요. 자, 모놀리스랑 홀 한번 올려주고요. 뭐, 홀은 그래도 정리가 가능해 보이네요. 아, 근데 이게 지금 초반 파트 실패와 홀 쪽 일드 넣어준 게 실패로 돌아가면서, 아, 로챔이 홀을 잡았지만 스킬 쓰자마자 바로 죽어버렸고, 아처퀸도 죽었고, 일단 바바킹 스킬 써서 독수리 타워 라인을 일단 분노까지 깔아서 정리해줍니다. 자, 로얄 챔피언을 잡았고, 일단 분노받은 힐러가 바바킹 체력을 채워주면서 독수리 타워 잡았고, 근데 아처퀸이 벽 안쪽에서 바바킹을 때리고 있어서 바바킹이 아처퀸을 잡기에는 조금 빡세 보이죠? 아, 슈퍼 드래곤도 죽어버렸고, 나머지 아처들을 넣어서 퍼센트를 올리고 있습니다. 자, 피닉스 죽고 힐러도 다 죽겠죠? 근데 지금 남은 아처와 미니언을 넣을 공간이 마땅치가 않습니다. 3시 쪽밖에 없거든요? 자, 미니언 넣었지만 아처한테 잘렸고, 자, 훈련소 하나 정도 잡았고 금강 하나 정도는 더 잡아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10초 안에 잡을 수 있나 이거? 자, 이 1% 건물 한 개 차이가 진짜 크거든요. 자, 4초, 3초, 2초. 자, 하나 더 정리되면서 78% 이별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보통 번개 1타면 워힐, 그쵸? 그리고 한쪽에는 화염 투척기로 정리하는 그런 설계가 많은데요. 일단 9시 쪽을 정리하고 바바리안 또 한 마리 넣어서 내전탑 다 끄집어내는 거 보니까 화염 투척기로 홀을 잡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지금 내전탑이 너무 많아. 그럼 요 빈 공간에 여기 지금 뭐 대폭이라든가 트랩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우선 6번개 1지진으로 석궁하고 분노마법타워 장인의 집을 잡아줬습니다. 이제 화염투척기가 들어갔죠? 화염투척기가 홀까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 바깥쪽에 지금 내전탑이 너무 많기 때문에 화투가 홀 쪽으로 바로 직행을 안 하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홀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 홀이 자칫 잘못하다가는 정리가 안 될 수도 있고, 자, 이제 본대병력 파트가 진행을 하기 위해서 여기 미리 벽을 열어줬고요. 렐름이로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화염투척기가 아래쪽으로 약간 내려갔죠? 자, 이제 뭐 워든의 할 일은 끝났습니다. 이제 일렉트로 타이탄 넣고 퀸 넣고 투석기 방으로 가면 되고, 바바킹과 마녀는 사이드 쪽 12시 쪽에 투입이 됐습니다. 자, 점프도 이제 모놀리스 쪽으로 깔아줬고요. 뭐 아직까지는 분위기 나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클랜성 유닛 일렉트로 타이탄과 마녀가 나왔고요. 한시 쪽에 헤드헌터 넣어서 바바킹을 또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 힐러가 1타한테 붙었고 여기서 이제 무적을 써줘야죠. 그렇죠. 보통 이제 일렉트로 타이탄 화투 조합이 들어갈 때 센터 쪽으로 본대 병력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홀이 늦게 정리되면 본대 병력이 홀한테 공격을 받으면서 변수가 생길 가능성이 있거든요. 아, 역시나 지금 센터 쪽에 있는 본대 병력들이 홀이 늦게 정리되면서 다 녹아버렸어. 그래서 보통 본대 병력들을 홀과 먼 쪽으로 이제 투입을 시켜주는 경우가 있는데, 아, 지금 본대 병력이 다 죽은 상황에서 월부가 또 센터벽을 열어주면서 지금 퀸만 살아있습니다. 퀸만. 화염 투척기가 홀을 공격하고 있네요. 아직 로얄 챔피언 투입 안 됐고요. 자, 근데 지금 화염 투척기 체력이 그렇게 높지 않고 장인 한 마리가 홀을 고치고 있어가지고, 물론 로챔을 투입하면은 홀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지금 로챔을 투입 안 하고 있는 이유가 화투가 홀을 잡아주면은 로챔은 다른 쪽으로 넣겠다. 지금 그런 생각이신 거죠. 자, 아처퀸 스킬 쓰고요. 이제 시간이 없거든요.
자, 화투 터지고 슈퍼벌룬이 홀 쪽으로 가서 떨어졌는데 제거는 안 됐지만 파이어 스피릿 잔여 독댐 때문에 홀은 잡아줬고 로챔을 투입해서 분노 깔아가지고 투석기방을 정리하러 갑니다. 다음 투석기에서는 슈퍼 미니언이 나왔고요. 자, 지금 이미 경기 결과가 완판은 안 되겠지만 나왔기 때문에 성유리님이 이 공격 인정이라고 해주시면서 축하를 해주시네요. 조합은 슈법라벌. 자, 비행선 넣어서 독수리 타워방을 정리하러 갑니다. 예티인가요? 아, 투명으로 가려주네요. 그럼 슈법이 지금 독수리 타워 쪽에서 진행이 되네요. 저는 슈법 라벌이라고 해놓고 이게 독수리 타워 쪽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거 그러면 슈법이 아니고 예티인가 싶었는데 슈법으로 정리를 했고, 그리고 분노를 안 깔았어. <laughs> 원래 슈법 파트를 한다고 하면은 다들 아시겠지만 분노도 같이 들어가는 게 정석인데 분노를 안 쓰고 슈법을 해서 마법을 아끼고 독수리 타워 라인을 정리하고 이제 영파트를 합니다. 이제 한번 얼려가지고 퀸을 살려주는데 너무 아프다. 자, 얼굴 다 잡았고 이제 얼굴 몸빵 돼서 가는데 아이고 얼굴 템이 늦어가지고 퀸 스킬이 빠졌어요. 아, 변수가 생겼네요. 자, 얼굴 터지면서 얼려주고요. 자, 퀸이 퀸을 잡아줘야 되는데, 자, 바바킹은 한시 방향에 벽을 뚫고 홀을 정리하러 가는 것 같죠? 근데 퀸 스킬이 빠졌어. 이거 지금 퀸으로 아마 이 투석기까지 정리하는 게 설계가 아닌가 싶거든요. 근데 지금 정리가 안 된 상황에서 퀸은 죽어버렸고 바바킹이 또 홀을 잡아야 되는데 내전탑과 해골 트랩이 나와가지고 아, 바바킹 홀 정리하기가 빡세 보이는데 일단 투명으로 가려가지고 야, 스킬을 써서 홀 쪽으로 바로 타겟팅 시켜버리는 센스 좋았고 홀 정리하고 이제 골렘을 넣어주는데 로챔도 넣어주고 라벌도 돌아갑니다. 자, 로챔과 라벌이 같이 가서 센터 쪽을 한꺼번에 날려야 되는데 야, 골렘 저거 같이 투입하는 거 색다른데? 자, 분노 깔았는데 지금 배치에도 분노가 발동됐고요. 멀티임페 얼려가지고 갑니다. 자, 3시 쪽에도 추가 라벌 투입. 근데 워든이 지금 센터 쪽에 제대로 안 붙어주면서 모놀리스 라인이 정리 안 됐어. 아, 로챔이 스킬을 쓰자마자 모놀리스한테 죽어버렸고, 아, 이렇게 되면 완파는 좀 힘들거든요. 자, 워든도 죽어버렸고요. 자, 이게 첫 번째 공격 완파가 안 나왔는데요. 자, 퍼센트라도 올려야 됩니다. 자, 미니언과 라바펍들이 퍼센트를 올려주고 있고 고블린과 월브가 하나씩 있는데 솔직히 투입해줄 때가 마땅치 않습니다. 도둑 고블린은 모르겠지만 근데 너 여기서 뭐하니? 새끼 골렘이 끝날 때까지 벽을 칠 것 같고요. 자, 미니언 두 마리가 저장고, 그리고 월브 넣어서 체력을 좀 깎았는데 저장고는 못 잡을 것 같아.
자, 고블린 넣어주고, 자, 75%. 자, 이렇게 75% 이별로 DP님의 첫 번째 공격이 마무리가 됐습니다라고 하려고 하는데 역시나 새끼 골렘이 <laughs> 하루 종일 벽치고 있죠? 자, 공격 끝났습니다. 번개 슈퍼 드래곤 조합을 스프레이님께서 들고 오셨습니다. 자, 화염 투척기가 12시 쪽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7번개 1지진 써가지고 지금 투석기 라인을 정리했죠. 분노마법 타워를 정리하려고 7번개를 가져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3시 쪽과 안쪽까지 다 정리하기 위해서 번개를 하나 더 쓴 거고요. 이제 슈퍼벌룬 넣어서 6시 쪽에 있는 대공포를, 아처 타워를 끊어줬고요. 작업이 들어가고 있어. 자, 아처퀸은 9시 쪽 투입이 됐고요. 자, 어느 방향으로 용이 들어갈지 12시 쪽으로 들어가나? 아니면 11시 쪽? 야, 홀 쪽으로 들어갑니다. 방출기가 둘 다 불지 않고 있는 홀 쪽으로 들어갑니다. 슈퍼 드래곤이 다 들어갔고요. 자, 바바킹도 아처퀸 앞쪽에 넣어주고 분노 깔아서 모놀리스와 홀 올려서 퀸도 같이 올렸죠? 갑니다. 자, 홀을 잡고 무적을 써주면서 이제 클랜성 유닛을 정리해야 되는데, 야, 클랜성 유닛 아처가 쏟아져 나오고 있어. 근데 지금 아처가 나오는데 슈퍼 드래곤이기 때문에 아처들이 빠르게 정리될 수 있고 공중 해골 트랩이 나왔지만 또 빠르게 정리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화염 투척기 터지면서 슈퍼 드래곤 나왔고, 자, 바바킹과 아처퀸은 투석기방 쪽으로 이제 가겠네요. 자, 바바킹 스킬 쓰고요. 클랜성까지 잡아주고 독수리 타워 올려가지고 퀸 스킬이 있기 때문에 독수리 타워로 퀸이 잡아줄 것 같고요. 로얄 챔피언 한시 방향 투입해서 석궁 쪽을 정리하러 갑니다. 야, 퀸이 독수리 타워 정리해줬어. 방출기와 마타까지도 정리해주고요. 근데 아, 센터 쪽 멀티임페가 다 안 날라갔어. 그리고 지금 박쥐 마법 하나를 원래라면 슈드 쪽에 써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박쥐가 하나 남았어. 아, 이 완판은 힘들어 보이네요. 뒤쪽에 지상 석궁도 있어서. 자, 대폭 맞고 멀팀패 맞고 로챔은 죽어버렸고요. 미니언 한 개 남은 거 넣어주고 박쥐를 대포 쪽에 넣어서 <laughs> 퍼센트를 조금이라도 올리는데, 아, 정리 유닛이 조금이라도 더 있었으면은 3시 쪽에 있는 이 장건물들을 정리하면서 퍼센트를 더 올릴 수 있었는데 아쉽게 정리 유닛은 없고요. 아, 완파 행진 달리던 스프레이님이 여기서 이별이 나오고 마네요. 자, 근데 지금 퍼센트가 지금 시간이 많기 때문에 뭐 골드통을 하나 더 잡아준다고 보면은 79까지 나온다고 볼 수 있죠? 그러면은 지금 DP님이 75%를 이별을 하셨기 때문에 어쨌든 퍼센트 차이로 지금 4% 차이로 스프레이님이 앞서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DP님의 두 번째 공격입니다. 똑같은 조합 슈법라벌. 과연 독수리 타워 쪽으로 또 슈법을, 야, 독수리 타워 쪽이 아니에요.
이번에는 방출기를 얼려서 라바 몸빵 돼가지고 석궁 위에 떨어졌습니다. 야, 슈버 위치가 바뀌었어요. 자, 분노 깔아주고요. 야, 투명 깔아주는 거 보이십니까 지금? 아, 근데 대포 폭탄! 오, 야, 근데 임페를 정리하고 난 뒤에 죽었습니다. 야, 이거 임페 정리 못하고 터졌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는데 지금 다행히 임페 라인은 좀 정리했고요. 아, 근데 원래라면 요 방출기라던가 마타 정도를 좀 더 정리해주는 게 설계 아니었나 싶은데, 야, 저기다가 또 폭탄이랑 대폭이 나오네. 야, 진짜 너무 지금 서로를 잘 아는 <laughs> 지금 방어. 어쨌든 그래도 임페 라인은 정리했고 퀸으로 홀을 잡으러 갑니다. 뭐 홀은 무난하게 정리될 것 같죠? 자, 스킬 써서 홀 잡고요. 아까는 바바킹으로 홀을 잡았는데 이번에는 퀸으로 홀을 잡았고요. 이제는 바바킹을 투입해가지고 내려보냅니다. 그리고 라벌이 바로 돌아가네요. 바바킹은 아처퀸을 잡으러 가라고 투입을 해준 것 같습니다. 자, 로얄 챔피언도 라벌 쪽에 넣어서 같이 갑니다. 자, 바바킹 스킬 써서 아처퀸 잡아버리고 주변 방타 건물 정리하면서 워든 스킬 써서 센터 쪽 라인으로 파고들고요. 자, 아이스 두 개 다 써주면서 투석기 얼려주고 벌룬을 많이 넣어줬습니다. 아, 근데 워든이 지금 빨리 붙어야 얼굴 나왔다. 근데 아, 얼굴이 나와서 로챔을 괴롭히고 있고요. 지금 마법이 투명밖에 없어서 9쪽에 있는 대공포는 정리됐지만 아, 투석기가 안 날라갔고 투명으로 가려주면서 로챔으로 방타를 정리하긴 하는데, 아, 진짜 이 배치 슈법은 안 되나요, 이 배치? 야, 슈법 장인인 지금 디피님마저도 완파가 안 나와요. 야, 이 배치 슈법으로 안 뚫리나 본데? 역시 서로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아, 이거는 슈법 막는 배치가 아닌가. 슈법 진짜 못 뚫겠다. 자, 아쉬워하시는 디피님이고요. 자, 퍼센트가 아까랑 비슷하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것 때문에 조합 바꿨다고요? 자, 넬름이가 죽었지만 법사를 넣어서 하나 더 잡아내면서 75% 이별로 마무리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파란용, 푸른용, 일드를 선택하신 스프레이님. 자, 벌룬 몸빵 일드 넣어주고 분노 깔아서 대공포를 잘라주고요. 야, 이거 지금 들어가는 경로 보면은 홀 반대인지 아니면 옆치기인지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 자, 벌룬 한 개 더 넣어줍니다. 안쪽으로. 근데 일드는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분노마법 타워도 발동됐고요. 일드 한 마리를 3시 쪽에 넣어주고요. 또 라인을 잡아줍니다. 자, 12시 쪽에 퀸 넣고 역시나 1시 방향, 2시 방향으로 일드 벌룬 일자로 넣어서 비행선 넣어서 여기서 이제 무적을 써서 가겠죠? 자, 분노 깔아주고. 자, 무적을 받은 비행선이 홀 쪽 위에 분노 깔아서 토네이도 트랩이 나왔어요! 한번 올려주고요. 홀 정리해야 되는데 홀! 홀! 아, 정리가 안 됐어. 야, 클랜 선수 아처들이 많이 나왔고, 야, 이거 홀 정리 안 됐다. 자, 바바킹 투입해서 스킬 써서 10시 쪽 라인 정리하고 홀 올려서 갑니다. 이거 변수인데요, 이거. 자, 일드가 지금 독수리 타워도 정리를 못했고 아처퀸이 일단 홀방에 들어갔는데 홀이 너무 아파. 퀸 스킬 빠지겠다. 홀을 한번 얼려가지고. 근데 퀸이 지금 독수리 타워 타겟팅 됐거든요. 자, 퀸 스킬 써서 폭탄 타워 잡고 퀸 스킬로 홀을 잡아야 되는데 퀸 스킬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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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홀! 아, 홀 제거 안 됐어요. 아, 홀이 정리 안 됐어요. 이렇게 되면 1별이죠. 자, 이게 이렇게 되나요? <laughs> 와.